제20장. 앗수르의 사르곤 왕이 다르단을 아스돗으로 보내매 그가 와서 아스돗을 쳐서 취하던 해니라. 그때에 여호와께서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갈지어다, 네 허리에서 베를 끄르고 네 발에서 신을 벗을지니라.
하시매 그가 그대로 하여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니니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종 이사야가 3년 동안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니며 애굽과 구스에 대하여 징조와 예표가 되었느니라. 이와 같이 애굽의 포로와 구스에 사로잡힌 자가 앗수르 왕에게 끌려갈 때에 젊은 자나 늙은 자가 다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볼기까지 드러내어 애굽의 수치를 보이리니 그들이 바라던 구스와 자랑하던 애굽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놀라고 부끄러워할 것이라. 그날에 이 해변 주민이 말하기를 우리가 믿던 나라 곧 우리가 앗수르 왕에게서 벗어나기를 바라고 달려가서 도움을 구하던 나라가 이같이 되었은즉 우리가 어찌 능히 피하리요 하리라.
제21장.
해변 광야에 관한 경고라. 적병이 광야에서 두려운 땅에서 내게 회오리 바람같이 몰려왔도다. 혹독한 묵시가 내게 보였도다. 속이는 자는 속이고 약탈하는 자는 약탈하도다. 엘람이여 올라가고 메대여 에워싸라. 그의 모든 탄식을 내가 그치게 하였노라 하시도다. 이러므로 나의 요통이 심하여 해산이 임박한 여인의 고통 같은 고통이 나를 엄습하였으므로 내가 괴로워서 듣지 못하며 놀라서 보지 못하도다. 내 마음이 어지럽고 두려움이 나를 놀라게 하며 희망의 서광이 변하여 내게 떨림이 되도다. 그들이 식탁을 베풀고 파수꾼을 세우고 먹고 마시도다. 너희 고관들아, 일어나 방패에 기름을 바를지어다. 주께서 내게 이르시되,
가서 파수꾼을 세우고 그가 보는 것을 보고하게 하되 마병대가 쌍쌍이 오는 것과 나귀떼와 낙타떼를 보거든 귀 기울여 자세히 들으라.
파수꾼이 사자같이 부르짖기를, 주여, 내가 낮에 늘 망대에 서 있었고 밤이 새도록 파수하는 곳에 있었더니 보소서, 마병대가 쌍쌍이 오나이다 하니, 그가 대답하여 이르시되, 함락되었도다, 함락되었도다 바벨론이여. 그들이 조각한 신상들이 다 부서져 땅에 떨어졌도다 하시도다. 내가 짓밟은 너여, 내가 타작한 너여, 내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께 들은 대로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두마에 관한 경고라. 사람이 세일에서 나를 부르되, 파수꾼이여 밤이 어떻게 되었느냐? 파수꾼이여 밤이 어떻게 되었느냐? 파수꾼이 이르되, 아침이 오나니 밤도 오리라. 내가 물으려거든 물으라. 너희는 돌아올지니라 하더라.
아라비아에 관한 경고라. 드단 대상들이여, 너희가 아라비아 수풀에서 유숙하리라. 데마 땅의 주민들아, 물을 가져다가 목마른 자에게 주고 떡을 가지고 도피하는 자를 영접하라. 그들이 칼날을 피하며 뺀 칼과 당긴 활과 전쟁의 어려움에서 도망하였음이니라. 주께서 이같이 내게 이르시되
품꾼의 정한 기한같이 1년 내에 게달의 영광이 다 쇠멸하리니 게달 자손 중 활 가진 용사의 남은 수가 적으리라.
하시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제3장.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꾀더냐. 내가 너희에게서 다만 이것을 알려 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혹은 듣고 믿음으로냐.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너희가 이같이 많은 괴로움을 헛되이 받았느냐. 과연 헛되냐. 너희에게 성령을 주시고 너희 가운데서 능력을 행하시는 이의 일이 율법의 행위에서냐 혹은 듣고 믿음에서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을 그에게 의로 정하셨다 함과 같으니라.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알지어다. 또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성경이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되 모든 이방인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무릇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 있나니 기록된 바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또 하나님 앞에서 아무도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지 못할 것이 분명하니 이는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하였습니다. 율법은 믿음에서 난 것이 아니니 율법을 행하는 자는 그 가운데서 살리라 하였느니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오늘 제 마음에 와닿은 구절은 갈라디아서 3장 11절 말씀입니다. 또 하나님 앞에서 아무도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지 못할 것이 분명하니 이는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하였음이라.
오늘 본문을 보면 갈라디아 교인들을 향한 사도 바울의 마음이 안타까움 그리고 또 분노로 이렇게 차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갈라디아 교인들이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하나님께 의롭다 하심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구원받기 위해서는 그 복음 위에다 이제 율법을 또 행해야 된다라는 그 거짓 교사들의 가르침에 미혹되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이런 마음을 지금 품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두 가지 예를 들면서 우리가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 때문에 의롭게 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라고 이제 말씀을 합니다. 첫 번째는 성령을 언제 받았는가 하는 것이죠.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을 지킴으로써 받았냐, 아니면 복음을 듣고 그것을 믿음으로써 받았느냐, 그것을 한번 생각해 보라는 것입니다. 이 율법을 지키고 또 이제 믿음이냐 율법이냐 하면서 이 성령을 언제 받았느냐, 이제 사도 바울이 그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성령을 받았다는 것은 그곳에 복음이 전해졌고 그 사람이 진짜 그리스도인이냐 그것을 나타내주는 아주 중요한 증거이죠. 갈라디아 교인들은 이것을 누구보다도 잘 알았습니다. 바로 본인들이 사도 바울로부터 복음을 듣고 그것을 믿었을 때 성령의 은혜를 경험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들은 율법의 행위를 지킴으로써 어떤 종교적 율례를 행함으로써 관습을 따름으로써 성령을 받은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이 전한 그 복음을 듣고 믿음으로써 성령을 받았던 것이죠. 성령님께서는 언제 누구에게 임하시는가 하면 율법을 지키는 자에게 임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그 복음을 듣는 자에게 임하신다는 것입니다. 성령님께서는 그 복음을 믿는 자에게 거하시고 능력을 베푸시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하는 분도 성령님이시고 또 예수님을 전하게 하는 분도 성령님이십니다. 우리가 거룩하고 의로운 삶을 계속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분도 바로 그 성령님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이 예를 드는 것이 아브라함입니다. 6절 말씀을 보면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을 그에게 의로 정하셨다 함과 같으니라 라고 이제 말씀을 하죠. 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의롭다 하셨던 이 부분은 창세기 15장에 나옵니다. 창세기 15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주시는 거예요. 어떤 약속을 주시는가 하면 내가 너에게 이제 아들을 줄 것이다 약속을 주시고, 그리고 그 후손이 별과 같이 이제 많게 될 것이다 라는 약속을 주십니다. 지금 아브라함에게는 어떤 아들도 없고 나이도 많고 도저히 이제 아들도 생길 기미도 보이지 않는데 하나님이 아들을 주시겠다 약속을 하시고 또 그 후손이 별과 같이 많게 될 것이다 라고 이제 말씀을 하시는 거죠. 도저히 지금 믿을 만한 상황이 아닌데, 그런데 아브라함이 그 약속을 믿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약속을 믿는 그 믿음을 보시고 아브라함에게 의롭다 말씀하시는 장면이 바로 창세기 15장입니다. 이때는 아직 모세가 태어나기도 전이죠. 아브라함의 후손이 모세니까. 그러니까 모세의 율법이 생기기도 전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사도 바울이 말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의롭다 하는 것은 율법을 지킴으로써 받는 것이 아니고 약속을 믿음으로써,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써 의롭게 된다라는 것을 지금 말씀을 하는 것이죠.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의롭다함을 받은 것처럼 우리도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그 예수님을 통한 죄사함의 약속을 믿으면 우리도 의롭다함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도저히 사람은요, 율법을 지킴으로써 의롭다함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10절, 오늘 본문의 10절에도 이렇게 말씀을 하죠. 무릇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에 있나니 기록된 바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오늘 말씀을 보면서 감사했던 것은 우리는 불완전하고 또 때로는 넘어지기도 하고 실수를 할 때도 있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우리를 의롭다 하신다는 그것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에 나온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또 믿음으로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브라함이 어떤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고 믿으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또 인도하시며 아브라함의 복으로 우리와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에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붙잡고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들에게 구령 열정을 주셔서 전도 힘쓰게 하시고 많은 영혼을 구원해 주시도록 기도합니다. 또 어려움 가운데 있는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속히 중단되게 하시고 무고한 생명이 희생되지 않도록 우리 또 각자의 기도 제목을 놓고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